주님의 시간에 아름답게 모든 것 변하리. 주님 나의 갈 길을 인도하여 주시니 주의 뜻을 따라서 살리라. 주님의 시간에 아름답게 모든 것 변하리. 나의 정성 다하여 주를 찬송하오니 주의 뜻을 이루어 주소서. In His time, in His time, He makes all things beautiful. In His time, Lord, please show me every day as you're teaching me your way, that you do just what you say in your time.
주님 나의 갈 길을 인도하여 주시니 주의 뜻을 따라서 살리라. 이 시간 너의 맘속에 하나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해 간절히 소망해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를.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힘든 일도 있겠지만 나 그때마다 늘 함께할게. 하나님 보이신 큰 사랑으로 나 또한 너를 사랑해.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오늘 본문은 욥기 19장 1절에서 20절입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가 내 마음을 괴롭히며 말로 나를 짓부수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너희가 10번이나 나를 학대하고도 부끄러워 아니하는구나. 비록 내게 허물이 있다 할지라도 그 허물이 내게만 있느냐. 너희가 참으로 나를 향하여 자만하며 내게 수치스러운 행위가 있다고 증언하려면 하려니와 하나님이 나를 억울하게 하시고 자기 그물로 나를 에워싸신 줄을 알아야 할지니라. 내가 폭행을 당한다고 부르짖으나 응답이 없고 도움을 간구하였으나 정의가 없구나. 그가 내 길을 막아 지나가지 못하게 하시고 내 앞길에 어둠을 두셨으며 나의 영광을 거두어 가시며 나의 관모를 머리에서 벗기시고 사면으로 나를 헐으시니 나는 죽었구나. 내 희망을 나무 뽑듯 뽑으시고 나를 향하여 진노하시고 원수같이 보시는구나. 그 군대가 일제히 나와서 길을 더듬고 나를 치며 내 장막을 둘러 진을 쳤구나. 나의 형제들이 나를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나를 아는 모든 사람이 내게 낯선 사람이 되었구나.
내 친척은 나를 버렸으며 가까운 친지들은 나를 잊었구나. 내 집에 머물러 사는 자와 내 여종들은 나를 낯선 사람으로 여기니 내가 그들 앞에서 타국 사람이 되었구나. 내가 내 종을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니 내 입으로 그에게 간청하여야 하겠구나. 내 아내도 내 숨결을 싫어하며 내 허리의 자식들도 나를 가련하게 여기는구나. 어린 아이들까지도 나를 업신여기고 내가 일어나면 나를 조롱하는구나. 나의 가까운 친구들이 나를 미워하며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돌이켜 나의 원수가 되었구나. 내 피부와 살이 뼈에 붙었고 남은 것은 겨우 잇몸뿐이로구나. 오늘 말씀은 욥이 친구들 중 빌닷의 말에 두 번째로 답변하는 내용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가진 모든 것을 잃고 더 이상 나쁘게 될 수도 없는 처지에 있는 욥에게 친구들의 말은 공격하는 분위기로 충분히 욥에게 말을 했음에도 전혀 그들은 부끄러워하지 않았다고 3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3절에는 친구들이 10번이나 학대했다고 나오는데요. 진짜로 10번씩이나 학대했었다는 것보다는 10번은 완전수를 의미, 즉 충분한 충고를 해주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볼 수 있는 욥은 어쩌면 답변도 안 하고 혼자 있고 싶을 수도 있었다고 봅니다. 그러나 욥은 그의 심정을 친구들에게 답변하는 담대함도 볼 수 있습니다. 4절 5절에서는 욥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허물은 친구들이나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허물일 수도 있다고 답변을 하며 각자를 돌아보아야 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6절에서 10절들을 보면 답답한 욥의 마음을 쏟아놓는 이야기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물로 나를 에워싸셨다. 도저히 얽매인 그 그물을 혼자서는 나갈 수 없는 갑갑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부르짖음에도 응답이 없다고도 하고 있습니다. 앞길도 막으시고 앞이 캄캄하다고 합니다. 욥의 영광도 없어지고 희망을 모두 잃은 사람처럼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무너져도 완전히 무너졌다고 볼 수 있는 욥은 그래도 하나님께도 외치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욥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누구를 찾아야 하고 누구에게 간구해야 하는지를 잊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11절, 12절에서는 욥은 하나님을 잠깐 잘못 생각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원수같이 아니면 자기를 치는 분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욥의 잘못된 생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절대로 믿는 사람들에게는 원수가 되실 수 없기 때문입니다. 13장 14절에서는 형제들, 모든 사람들, 친척들이 다 자기를 버렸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5장 16절에서는 종들도 자기를 낯선 사람, 명령도 안 듣고 오히려 욥의 종들에게 간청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17절에서는 아내도 질병에 걸린 자기를 피하려 하고 형제들도 자기를 소외시킨다라고도 표현합니다. 그 다음에는 어린 아이들에게도 조롱받는다고 합니다. 20절에서는 정말로 육적으로도 쇠약해지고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까지 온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들 중에는 욥과 비슷한 상황을 맞이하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전혀 욥과는 달리 평탄한 길을 걷고 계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입니다. 욥의 형편을 당하지 않으면 그 심정을 이해하기가 힘들겠지요. 한 가지 절수를 같이 보겠습니다. 로마서 8장 18절에 보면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욥도 어쩌면 이 말씀과 같이 생각하며 모든 과정들을 지났을 수도 있습니다. 저희들에게는 영원적인 소망과 기대가 있기 때문에 현재의 어려움을 생각하면 그물에 갇혀서 빠져나갈 수 없을지라도 견딜 수 있는 믿음이 지켜주시라 믿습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며 다 같이 기도하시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욥이 친구들의 공격에 도저히 견딜 수 없어 구석에 앉아 대답도 안 하고 혼자 있을 수도 있었지만 그 중에도 하나님께 다가가 심정을 아뢰었습니다. 저희들도 무슨 일을 당할 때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다음은 주위에 욥처럼 어려움을 맞이하는 분들을 저희 교회가 살펴볼 수 있고 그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교회가 계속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미래의 소망을 잃지 않고 코앞에 닥친 일들을 이상을 기대하는 담대한 믿음으로 매일 계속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